은혜의 빛, 은혜의 빛, 진리의 말씀 GNTC TV.
Hi everyone, welcome to Leena's Bible English. I'm Leena. 할렐루야 성도님들, 리나스 바이블 잉글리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리나입니다. 네, 오늘은 사도행전 오 장 삼십삼 절 말씀을 공부를 해보려고 해요. 어느덧 사도행전 오 장도 저희가 이제 절반 이상을 달려왔는데요. 어, 네, 계속해서 지난 시간까지는 이 대제사장 앞에 끌려 나온 베드로와 사도들이 이제 신문을 받죠. 신문을 받으면서 이 대제사장이 막 얘기를 해요. 너, 너네 내가 어? 그 예수 이름으로 막 그렇게 사람들한테 가르치고 다니지 말라고 분명히 얘기했지. 내가 엄격하게 지시를 내렸을 텐데, 명령을 내렸을 텐데, 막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베드로가 이제 길게 몇 절에 걸쳐서 이제 얘기를 하죠. 우리는 사람의 말보다 하나님의 말에 순종을 하는 게 당연히 옳지 않냐 이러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또 이렇게 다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얘기를 쭉 했죠, 지난 시간까지. 그래서 지난 시간에 이제 어떤 얘기를 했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We are the witnesses of these things. 자, 우리는 이 모든 것들에 대해서 증인이다. And so is the Holy Spirit. 그리고 성령 또한 그러하다. 근데 이 성령이 어떤 성령이냐? Whom God has given to those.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로 주신. 근데 누구에게 주셨냐면 who obey him. 하나님을 순종하는 자들에게 선물로 주신 이 성령 또한 그러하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그 또한 그러하다라는 거는 성령도 증인이라는 얘기겠죠. 네. 그래서 오늘 배울 삼십삼 절 말씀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삼십삼 절입니다. When they heard this, they were furious and wanted to put them to death. 자, when they heard this. 자, when이라는 단어는 보통 이제 의문사로 주로 사용이 되죠. 그래서 when are you gonna leave? 너 언제 떠날 거니? 이렇게 사용을 할 때 보통 이제 의문문에서 언제라는 의미로 사용이 돼요. 근데 의문문이 아닌데 이렇게 문장의 앞에 나와 있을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는 무엇 무엇 했을 때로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자, they heard this. 그들이 이것을 들었을 때가 되겠죠. 그래서 heard라는 단어는 hear, 듣다라는 단어의 과거 형태예요. 그래서 이거 제가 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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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번 시간 저쯤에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hear와 listen의 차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hear와 listen이 둘 다 듣다라는 의미지만 한국말로는 hear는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그냥 들리는 거. 그냥 내가 귀가 있으니까 소리가 들리는 거 이런 거의 느낌이라면 listen은 뭔가 내가 경청을 하는 거죠. 의지를 가지고. 그래서 어, 요 차이를 조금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들이 이 말을 딱 들었을 때 they were furious. 그들은 furious 했대요. Furious는 몹시 화가 난, 격분한 이런 의미가 있어요. 이 얘기를 듣고 엄청 화가 난 거예요. 요 furious가 다른 의미로도 좀 사용이 되는데요. 그 이렇게 바다, 파도 같은 거나 폭풍우 같은 게 되게 격하게 막 날뛰는 이런 거에도 furious, furious 뭐 sea 이런 식으로도 사용을 하거든요. 바다가 이제 격하게 날뛰는. 그리고 요것과 이제 유의어로 fierce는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Fierce. 그래서 어, 폭풍우, 뭐 파도가 격하게 이렇게 몰아치는, 폭풍우가 몰아치는 이런 거 할 때 furious나 어, fierce 이런 표현들을 사용을 해준다라는 거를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네요. 그리고 어, 엄청 화가 나서 wanted to put them to death. Want, 원했대요. 무언가를 원하다라는 의미의 단어죠. 뭘 원했냐면 put to death. Put somebody to death 하면은 이제 처형하다, 죽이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Death는 죽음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put to death, 죽음에 이제 put이 어디에 두다, 뭐 넣다 이런 의미잖아요. 그러니까 죽음에 두다, 죽음에 넣다 뭐 이런 의미니까 이제 의역을 하면 처형하다, 죽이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이 처형하다라는 의미가 있는 영어 단어가 또 하나가 더 있어요. Execute라고. 그래서 요것도 이제 유의어로 같이 좀 알아두시면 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배운 요 삼십삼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Please listen and repeat after me. When they heard this, they were furious and wanted to put them to death. 이번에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When they heard this, they were furious and wanted to put them to death. 네, 잘하셨어요. 요 wanted와 to가 같이 붙어 있으면은 want to, 그러니까 발음을 t가 너무 많으니까 그냥 want, want to 이렇게 발음을 하거든요. Want to. 네, 그렇게 발음을 해주셔도 돼요. 굳이 wanted to라고 발음을 하지 않으셔도 돼요. 어렵잖아요. 그쵸? 어, 네, 그러면은 오늘 배운 내용 같이 복습해보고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자, when, when은 의문문의 경우에는 언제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는 단어이지만 의문문이 아닐 경우에는 무엇 무엇 했을 때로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hear, heard, heard 해서 뭔가를 듣다. 이거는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들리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furious, furious는 몹시 화가 난, 격분한, 격노한 이런 의미의 단어인데요. 어, 폭풍우나 바다 이런 게 막 휘몰아치는, 격하게 휘몰아치는, 날뛰는 이런 의미를 표현할 때도 furious가 사용이 되고 이것과 비슷한 의미로는 fierce라는 단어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want는 원하다라는 의미죠. 그리고 put somebody to death 하면은 누군가를 처형하다, 죽이다 라는 의미가 있고 이것과 또 유의어로는 execute라는 단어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어, 여기까지가 오늘 배운 내용이고요. 이 내용들 꼭 복습해 주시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See you next time!